딸, 엄마 인스타 시작하려고 하는데 너무 막막하거든? 근데 뭐부터 해야 돼?
내가 막막함 싹 풀릴 수 있도록 오 분 안에 가이드라인 딱딱 줄게. 이름 지을 때는 무조건 지어야 돼. 질문이 한 네 가지 정도가 있어. 근데 이것도 어디 네이버 찾아보면 안 나와. 그래서 무조건 옆에 놓여져 있어야 돼. 아마 이 오 분 얘기만 들으면 너무 막막한데 그냥 인스타 자체가 막막해 하는 거에 대한 그 막막함 진짜 구십 퍼센트 사라질 거야. 일단 그러면 첫 번째는 주제야, 주제. 엄마 일단 주제는 정하셨어요?
주제는 아, 몇 개 후보가 있기는 한데 확실한 건 아니고 못 정하겠어, 잘.
어, 그럼 주제 후보군들이 좀 있어요? 후보? 어떤 거 있어요?
패션, 미용, 그리고 자녀교육? <laughs>
그럼 되게 여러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뭘 골라야 되지? 이게 약간 좀 막막한 그런 느낌이네요. 아, 그럼 주제를 정하는 질문들이 한 다섯 개 정도 있어요. 그 중에서 일단 가장 중요한 거 하나만 말해주면은 내가 조금이라도 남들에 비해 자신 있는 주제, 그걸로 해야 돼요. 예를 들어보면은 성취자 전에 원래 계정이 몇 개 있었는데 계정이 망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뭐를 주제로 했었냐면 와인을 주제로 했었어. 이제 막 와인에 관심이 생겼고 그래서 어 이거 계정을 키워볼까 했던 건데 사실 그렇게 했으면 안 됐던 거였지. 그러니까 와인에 대해 알지도 못하고 이제 막 그냥 관심이 생겼다는 이유로 했는데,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와인 관련해서 나는 잘 모르니까 와인에 관련한 정보를 갖다가 내 계정에 복사 붙여넣기를 하는 컨텐츠 기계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동력이 없어. 그러니까 중간에 멈추게 돼. 그렇게 되더라고. 근데 반대로 자기 개발은 내가 지금도 그렇지만 그 전에도 되게 항상 인생을 되게 뭔가 성취하면서 살고, 왜 웃어요? <laughs> 되게 열심히 살고 독서 안 하면 막 가시가 돋는 것 같고 막 그랬단 말이야. 그래서 어, 자기개발 쪽으로는 되게 자신이 있었어. 누가 뭐 물어봐도 현명한 방향성을 줄 자신이 있었고, 그래서 이쪽을 주제로 하니까 여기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자연적으로 많이 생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엄마가 갖고 있는 여러 주제 후보들 중에서 어 이건 지금 관심 있으니까 뭐 이런 거 말고, 아 내가 이거는 조금 자신이 있다. 어, 다른 친구들 알려줬을 때 어, 좀 막힘없이 좀 알려줄 수 있다. 그런 좀 자신 있는 주제가 첫 번째인데 혹시 있나요? 지금 딱 들어봤을 때 이거 좀 괜찮겠다 딱 떠오르시는 거.
엄마가 옷가게를 해봤으니까 그때 옷가게를 할 때 사진을 찍어서 블로그에 올리고 했었잖아. 그래서 남한테 그런 정보를 줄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서 엄마는 패션 쪽으로 좀 더 강력한 후보이지 않을까 지금 생각이 들어.
오케이, 그럼 패션. 그러면 친구들이 만약에 패션 쪽에 관해서 막 뭐 물어보고 아, 나 옷 잘 못 입겠어, 뭐 나 알려줘 이렇게 하면 조금 알려주고 조언 줄 수 있는 코디 이렇게 해봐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정도네요.
어, 그렇지. <laughs> 그렇지.
그럼 이제 주제는 정하고 그 다음에 이름, 이름인데 딱 이름 생각하면 무슨 생각 들어요?
내 이름을 좀 변형하거나 아니면은 별명? 그런 정도로 생각이 들고 좀 막막해.
질문이 한 네 가지 정도가 있어. 근데 이것도 어디 네이버 찾아보면 안 나와. 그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일단 너무 중요한 거 하나만 말해주면은 이름 지을 때는 무조건 직관적으로 지어야 돼. 직관적으로. 예를 들어서 성취자 하면은 이거 어떤 계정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성취하는 사람?
맞아. 그럼 뭔가 성취하는 사람? 약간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은 옷덕자매, 옷덕자매 하는 그 이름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들어요?
옷을 엄청 좋아하는 자매? 음. 그런 느낌?
옷을 뭔가 덕질을 하나? 옷을 뭐 좋아하는 그런 자매가 나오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직관적으로 머릿속에 확 박히잖아요. 이런 이름이 베스트예요. 두 글자에서 네 글자 사이로. 이게 베스트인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초보분들이 뭘 제일 실수하냐면 이름을 짓느라 일주일을 가고 이름을 짓느라 한 달이 가. 근데 사실 우리가 인스타 계정 키울 때 가장 가장 중요한 거는 뭔데? 가장 중요한 건 매일 뭘 해야 팔로워가 늘어나는데?
컨텐츠 제작?
컨텐츠를 제작하는 게 사실 진짜 제일 중요한 일이잖아. 그래서 이름은 나중에 육백 명, 칠백 명 됐을 때 언제든 바꿔도 돼. 어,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에이포 용지에다가 십 분 타이머 딱 걸어놓고 내 주제에서 가장 직관적인 이름, 그걸 일 순위로 해서 최대한 그 밑 적어놓고 십 분 안에 정하는 거야. 그래서 그걸로 어, 이름 빨리 정하고 그 다음에 컨텐츠 제작으로 바로 넘어가야 돼. 왜냐면 애플도 뜻이 사과야. 그러니까 별 뜻이 없어. 그러니까 브랜드 이름이 사과야, 사과. 근데 그 애플이 이제 브랜드화가 되니까 와, 막 애플, 와, 애플 너무 좋아, 이렇게 된 거잖아. 근데 그 정도로 이름 자체는 뭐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 근데 우리 일반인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그렇게 브랜딩을 하려면 어쨌든 이름이 직관적이어야 초보자들은 굉장히 유리해진다. 응, 이름이 직관적이어야. 그래서 몇 분 안에 이름은 정한다?
십 분?
무조건 십 분 안에 정하고 육백, 칠백 명 때 언제든 바꿀 수 있으니까. 진짜 중요한 건 이름 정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다?
컨텐츠 제작? <laughs> 컨텐츠 제작.
어, 맞아. 그래서 이름을 그래서 십 분 안에 정하고 빨리 넘어가면 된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주제도 정하고 이름도 정했고 프로필 글도 어느 정도 이렇게 정했을 거고, 그럼 그 다음에 이제 찐으로 뭘 해야 되지?
컨텐츠 제작.
세 번째는 컨텐츠인데, 컨텐츠 제작이라고 생각하면 딱 느끼는 게 어때요?
어, 그냥 막막하다.
기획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촬영 어떻게 해야 되지? 뭐 되게 막막하잖아요. 근데 이것도 방법이 진짜 딱 있어. 이거 무조건 적어놔야 되는데, 일단 첫 번째로 이 문장 적어놓으면 좋아. 에스엔에스에서는 무조건 정답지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초보는 무조건 벤치마킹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초보분들이 내 머릿속에서 기획하고 막 이런 걸 다 하려고 하면 너무 힘들고 막막해. 그러니까 빈 내 머릿속에서 하려면. 그래서 무조건 정답지가 옆에 놓여져 있어야 돼. 그래서 내가 알려주는 건, 엄마 주제가 패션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패션 쪽에서 좀 큰 계정들을 찾아요. 십만, 오십만, 유튜버든 뭐 인스타든 십만, 오십만을 찾고 그 사람 다섯 명 정도 찾아. 다섯 명 찾고 그 사람의 계정 중에서 떡상한 콘텐츠들 세 개 정도씩 찾아요. 각 계정에서. 그러면 총 몇 개의 컨텐츠들이 나오죠.
열다섯 개.
맞아. 열다섯 개 컨텐츠가 나오잖아요. 근데 그 컨텐츠가 뭐야? 정답지다. 그 컨텐츠가 정답지인 거야. 그 조회수가 이미 떡상한 거는 이미 사람들이 선택을 해서 그 컨텐츠를 되게 오래 보고 저장하고 공유하고 막 그런 걸 다 한 컨텐츠야. 그러니까 이미 어, 뜰 확률이 굉장히 높은 정답지 컨텐츠. 그 컨텐츠를 똑같이 그대로 카피하는 게 아니라, 복붙하는 게 아니라 그 컨텐츠의 주제, 그리고 어떤 포맷인지, 어떤 구조인지, 카메라 구도는 어떤지 이런 것들을 옆에 보고 참고해서 벤치마킹을 하는 거야. 그러면 어, 백지에서 아, 어떤 컨텐츠 하지? 하는 거랑 실제로 그 컨텐츠를 옆에다 두고 그 정답지를 옆에 두고 그걸 참고해가지고 제작하는 거랑은 그 컨텐츠 제작 난이도가 완전 달라져. 그럴 것 같지 않아요?
그럴 것 같아.
어, 진짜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정리하면 첫 번째, 주제. 무조건 내가 조금 더 자신 있는 거를 해야 빠르게 롱런할 수 있다. 이제만 관심 생겼는데 이제 그거 할까? 뭐 이런 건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름 정하는 거. 이름은 여러 기준이 있지만 무조건 무슨 이름?
직관적인 이름?
무조건 직관적인 이름으로 해서 몇 분 안에 정한다?
십 분 안에.
그리고 세 번째가 컨텐츠. 컨텐츠는 내 주제 계정들 중에서 진짜 좀 큰 애들 몇 개 정도 찾는다?
다섯 개.
다섯 개 계정에서 떡상한 컨텐츠를 몇 개 정도 찾는다?
세 개씩.
그러면 총 열다섯 개의 정답지 컨텐츠들이 목록이 나오게 된다. 그럼 그거를 벤치마킹을 해도 뜰 확률도 굉장히 높아지고 내 컨텐츠 제작에 대한 막막함도 사라진다. 초보는 무조건 그렇게 시작을 해야 된다. 그래야 시작도 빠르다. 어때요? 머릿속에 그려지시나요? 이거 하는데 시간도 얼마 안 걸릴 것 같지 않아요?
어, 되게 막막했는데 이렇게 단계적으로 가이드라인을 주니까 막막함도 좀 사라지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도 생겨.
그러면 엄마 이제 성취할 수 있지?